문을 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분간 오픈하지 않기로 한 한인 업소들도 있습니다. 한인타운 내 서점이나 옷가게들도 영업할 수 있게 됐지만 오늘부터 문을 여는 곳도 있는 반면 계속 폐쇄하는 곳도 많습니다. 아무래도 당장 문을 열어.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평상시에 타운 왔다 갔다 하는데 괜찮아요?
세일 기간은 오월 십사일까지.
뭐 이렇게 트래픽이나 이런 거?
엘에이 오렌지 카운티 토렌스까지 총 열일곱 개 지점 대표전화
보통은 이십 분 생각하고 와요. 오는
아, 이십 분.
이일삼 이구팔
것까지는 응.
어,
이십 분 정도면은 그, 그나마
삼공삼공 이구팔 삼공삼공
네.
오는데 십 마일이거든요.
스프링
아,
와, 짧다.
응.
모레나잇 갤러리아 푸드 홀세일 마켓.
근데 갈 때 트래픽이
아,
Mother's Day big sale.
걸리면 어떨 땐 사십 분 걸리고 한 시간 걸릴 때가 있어요.
카네이션 스물네 송이와 안개꽃 특가 십이 불 구십구.
아,
그래서 이제 가깝지만
우나비 두 팩에 구 불 구십구.
전복 두 마리 이 불 구십구.
좀 먼.
마,
맥심 아이스 아메리카노 칠십 봉과 텀블러 팔 불 구십구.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장 보러 오고, 어, 그냥 갑자기 어, 나 뭐, 뭐가 먹고
토니 망고 한 박스 육 불 구십구.
소코 일 파운드 오 불 구십구.
싶어. 그러면 휘리릭 올 수는 있는데 오면은 이제
할라피뇨 이 파운드 구십구 전.
목베개 사각베개 특별 세일 십 불 구십구.
방앗간 들려야 돼. 마켓도 갔다가 이렇게 한 번만 오면은 꼭 이것저것 해갖고.
골리마와 플로서에 만나는 것.
응.
아,
그래서 그전에는 일주일에 두 번, 한두 번은 꼭 나왔어요. 근데 요즘엔 좀
그러니까 그쪽에는 한국 마켓이 없군요.
없어, 어, 그치.
음.
그렇게 뭐 오히려 오씨 이런 데가 편한 거니까.
네, 맞아. 김은주 즐거운 라디오.
윤태식의 즐거운 라디오. 네, 즐거운 라디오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이고, 제가 정신이 없네요.
네. 뭐요? 아이, 다시 해줘요.
미미미미미미미.
다시 해줘요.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렇지.
라이브.
이게, 이게 살아, 그게 있어야지.
그럼요, 그럼요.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예, 예.
네, 아유, 예.
제가 시그널 음악, 이거, 이거 해- 해드려야 되는데.
아유, 오늘 저한테 인터넷 뭐 하나 가르쳐줬기 때문에 제가 뭐라 안 할게요.
네.
네. <laughs>
아하. 자, 미미미미 노래를 찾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이 수다스러운 음악 한번 들어줘야죠. 금요일인데.
네.
네.
자, 우리 금요일이면은 함께 할 수 있는 패널입니다. 아, 이 노래가 나와야죠. 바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라디오 금요일 패널 유튜버 LA아줌마 소피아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아줌마 소피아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그렇지.
아니, 저를, 저랑 수다 떨다가 깜빡하신 거예요.
네.
저의
맞아요.
아니, 이상하게 말, 혼자서 저랑 있을 때 말이 없는 사람인데, 우리
책임입니다. <laughs> 저랑 막 수다를 빠져들다가.
<laughs>
LA아줌마, 예, 소피아 씨만 오시면은 뭘 그렇게 말이 많은지.
예. 아니, 저는 궁금한 게 많아요.
네.
예, 이게 그 소피아 씨한테 지난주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이제 그 유튜버 하시니까 어, 구독자도 많고 하시니까
네.
그쵸.
뭐 카메라는 뭐 쓰세요? 뭐 이런 걸 제가 물어봤고 또 오늘도 뭐 여러 가지 질문 드렸는데
네네.
네.
오늘은 이제 호구 조사를 좀 하시더라고요.
어 <laughs> 그러다 보니까
<laughs>
집을 왜 물어봐요, 자꾸 집을.
제가 아니 제가 뭐 설마 찾아가겠어요.
<laughs> 네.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번 주에는 미니멀, 우리가 좀 버리고 살자.
네.
예, 그래서 도움이 참 많이 됐고, 제 주위도 아, 정리 좀 하자.
음,
그래서 저만 해도 정리를 한 게 바로, 어, 봉투들, 마켓 봉투.
<laughs>
마켓 봉투.
네, 마켓 봉투는 조금 정리를 했어요.
어, 처분하셨어요?
처분을 좀 했어요. 진작할 걸.
네, 태식님은 뭘 버리셨다고 저한테 보내셨어요.
어,
뭘 버렸어요?
음.
둘이서 카톡도 해요?
<laughs> 인스타그램, 아니,
어머, 이게 무슨, 어머,
아니, 아니.
인스타그램!
저도 모르는 세상에 이런 비밀이 있었네.
아니, 이게 말이, 한국말이
<laughs> 인스타그램 하시라니까, 참네.
<laughs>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우리 둘만 봤어? 그건 아니고,
됐어요, 됐어요.
이게,
<laughs> 그건 아니고.
저 아다르고 어다를래요, 그냥.
이게 이제 보낸 게 아니라요.
<laughs> 네.
그 태그를 하는 게 있어요.
어, 태그를 하신 거죠. 인스타그램 태그. 그것도 좀 가르쳐드려야 돼요.
태그요?
어, <laughs> 제가,
<laughs> 아마 인스타그램이 있으신가 몰라.
아, 있어요.
아, 있으세요?
어,
있는데 저는 뭐 올릴 줄도 모르고요, 그냥.
얼마 전에 제 포스트에 like 하나 누르셨던데.
그러니까 제가 인스타면은 그 뭐 저한테 친구 뭐 들어오겠다고 요청하는 사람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음,
저 아무도 안 했어요. 태식 씨하고.
네네. 굉장히 그 가끔 하시더라고요.
무서워요. <laughs>
음.
아,
그거 하는 거조차가. 네.
제가 그 버린 거는 일단은 신발 정리를 좀 했어요.
네.
예, 신발장을 좀 열어봤더니 한 이 년?
잘하셨네. 네. 음.
삼 년 안 신었던 신발이 깨끗하다는 이유로
음.
음.
네.
저는 이제 신발을 빨거든요. 빨고 위에가 깨끗하다는 이유로 킵을 했는데 밑에 보니까 이 많이 해졌더라고요.
네. 아, 해진 거는
음.
예, 그래서
버려야죠.
그리고 나중에 고무도 샀고요.
버렸어요. 음, 맞아요.
그, 음, 좀 더러워져서 안 신어요.
예.
저희 남편도 신발을 이제 매일 신고 다니는 거니까 어, 자주 사요.
음.
그런데 그 자주 사고 그 뒤에는 계속 어딘가에 이렇게 차고 어딘가에 걔네들이 이렇게 둥둥 떠다니고 있어요.
아. 사면은 산 만큼 또 버려야 되는데 그러지
어.
버리질 못해요.
못해요.
특히 부엌 살림들.
음.
부엌 살림을 제가 이렇게 프라이팬 뒤집개 있잖아요.
네. 네.
그거가 어떻게 좀 불이 좀 높고 그러면 새로 사요. 그럼 그거는 버려야 되는데 보면은 그렇게 망가져 있는 뒤집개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렇지.
<laughs>
<laughs> 다 똑같은 마음이에요.
다 똑같은 마음이죠?
맞아요.
예, 이제 버리고 삽시다.
네.
그리고 또 오늘은 저희한테 어떤 얘기를 해주실래요?
예, 아까 시작할 때 설문조사로 시작을 하시던데 저도 설문조사를 좀 해봤습니다.
네. 아, 그래요?
어, 제가 유튜브 채널에 그래도 구독자가 꽤 되기 때문에 제가 설문조사를 하면 좀 참가하시는 분이 많아서 이번 설문조사는 사백육십이 분이나
네.
어,
참가를 하셨어요.
와, 생생정보입니다.
네, 그래서 웬만큼 저 혼자의 생각이 아니라, 어, 저를 보시는 한국에서 한 오십오 퍼센트, 또, 어, 미국에서는 한 삼십구 퍼센트의 분들이 참여를 하셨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그런 좀 통계를
와.
네.
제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제가 이거, 이거를 궁금해했던 게 뭐냐면 이제 한 달 정도 집콕을 하다 보니까 어, 지출이 많이 줄긴 하더라고요. 나가지도 않고 쓰지도 않고.
아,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런 것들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나중에 생활이 정상화
아하.
네.
되더라도.
그래서 이제 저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의 의견을 좀 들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질문한 게 뭐냐면, 한 달 이상 집에서 지내다 보니 없어도 익숙해지는 게 생깁니다.
음.
음.
앞으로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갔을 때 계속 소비 지출을 줄이려고 하는, 어, 생각하는 부분들을 눌러보세요 라고 이제
아.
아, 네.
제가 질문을 드렸는데,
어, 너무 좋은
네네.
네, 유튜브에서는 설문을, 아, 다섯 가지밖에 못 만드는지 저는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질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아, 보기를 다섯 개밖에 안 돼요?
음.
저는 막 열 개 정도 막 하고 싶었지만
네.
음.
다섯 개밖에 못 올리고, 그리고 다중 선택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음.
아, 네.
개만 선택할 수 있고, 만약에 내가, 어, 이거를 아니야 이게 아니라 요걸로 할래 그러면 이제 고칠 수는 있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정확한 딱 한 개씩만 찍을 수 있는, 그래서
음. 그렇군요.
음, 네.
예, 막 다중하면 어떤 분은 두 개, 어떤 분은 세 개 하니까 조금, 어, 오차가 날 수 있는데,
맞아. 음.
네.
그래서, 어, 사실 어떤 부분에서는 지금 내가 가장 많이 줄이고 있는 게 뭔지 그런 이제 의도로 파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어, 그래서
혹시 연령별이나 이렇게 좀 세분화된 게 있나요?
그렇죠. 네. 어, 저희 그 유튜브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 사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가 이십이 점 육 퍼센트예요.
네.
그리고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퍼센트가 이십팔 점 삼 퍼센트.
네.
아, 조금 더 많네요.
네, 그리고 육십오 세가 이십구 점 이 퍼센트. 제가 좀 이런 사람입니다.
와우.
<laughs> 그리고 고령의 분들이랑
와.
어.
친한.
이야, 그러, 좋습니다.
아니요, 이거는 뭐 고령도 아니고 육십 대부터는 요즘에
네. 그럼요. 아,
네.
모든 게
이건
예.
시작이니까.
이제 이제 청춘이신데.
어, 그러니까 다른 유튜브
네.
네.
채널은 보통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가 많이 보는데 저는 사십오 세 분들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보세요.
네. 아, 딱 좋아요. 딱 좋아요.
예.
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짜, 어, 여러 분들의 어, 의견을 종합할 수 있고 진짜 신뢰가는 그런 이제
네. 그럼요.
그렇죠.
설문조사를 <laughs> 제가 한 것 같아서.
이분들은 삶의 연륜이 있으신 우리 선배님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네. 네.
네.
음, 자, 그러면은 그 주제가 일단은 한 달 이상, 뭐, 한 달, 한, 한두 달 지냈죠.
네.
어, 좀 줄였던 것들, 그리고 또 앞으로 이 사태가 끝나도 줄일 수 있는 것들을
음.
음.
네.
대답하면 되는 거였어요?
네.
근데 이제 조금, 어, 오차가 벌써 보일 것 같은 게 뭐냐면, 우리가 이거를 앞으로 줄일 것 같은 거를 찍긴 했으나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무-, 열렸잖아요.
네.
생활거리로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어, 명품의 소비가 많이 늘었다 그러고, 소비가 많이 늘었다 그러고, 그리고 외식이 많이 늘었다고 벌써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음, 한국에서는요.
한국에서는.
한국에서는 이제 다시 또 지출을 많이 하시는구나.
예, 그리고 이제 이게 보상 심리라는 건데, 여태까지 돈을 안 썼으니까 내가 너무 잘했어, 내가 너무 잘했어 그러면서 이제 돈을 쓰기 시작을 하는
맞아, 맞아, 맞아. 어,
아, 어, 지금 보니까 이게 지금 미국에 계신 분만 뿐만이 아니고 한국이 오십오 퍼센트나 되고 미국 캐나다가 삼십구 퍼센트예요.
거죠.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 미국이 겨-, 미국의 경우에는 완전히 경제 활동을 못한 분이 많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연다고 하더라도 갑자기 이렇게 보상 심리를 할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음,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한번, 어, 이 설문조사의 결과를 한번 볼게요.
네.
네네.
자, 오 위입니다.
이제,
오 위.
오 위는 자동차.
자동차.
자동차에 대한 소비.
아,
이게 어떤 분들은 뭐 나 자동차 있는 거 그냥 타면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 지금 팔 퍼센트의 분들이, 어, 이걸 찍어주셨어요. 저의 경우에는 자동차를 리스를 하거든요.
네.
네.
리스 마일리지 엄청 남았고요. 올해 말에 리턴해야 되는데 아깝 아깝.
아하. 네.
그렇다고 어디 갈 데도 없고.
아,
<laughs> 아깝 아깝.
아깝, 아깝.
그렇다.
네.
부럽부럽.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이거를 내가 그 다음 차를 할 때 그렇게 럭셔리 카를 할 필요가 있을까? 어, 우리 이 세, 이게 생활에 도움이 되는 거지.
아,
차가 결국 그렇게 좀 소비의 기준은 될 수 없을 것 같다는
그렇죠.
음.
생각도 들고,
맞아요.
네.
그리고 요즘에 재택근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차를 덜 굴리실 거예요, 분명히.
음, 네.
그래서
네.
음,
이제 차에 대한 부분을 소비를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사용을, 네. 저는요, 이번에 그 어떠한 이 마음가짐이 바뀌었냐면은 사실 제가 고백하건대 미국에 와서는 어우, 내가 미국까지 왔는데 나도 외국저, 외국차 좋은 거 좀 타봐야지.
맞아요. 네. 음,
사실 이런 심정으로 살았어요.
네네.
근데 이번에 한국 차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좋고, 그리고 제가 아, 다음 차는 내가 바꾼다면은 한국 차가 너무 참 좋더라고요.
네. 예, 예, 예.
음, 네.
한국 차로 좀 바꿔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사실 너무 죄송한데 처음으로 갖게 됐어요.
음.
아,
저는 자동차
네.
그러셨구나요.
리뷰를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네.
LA아줌마 채널에서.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차도 신제품이 나오면, 어, 신, 신제품이라고 그러니까 너무 이게 작아 보이는데, 신제품이 나오면, 신차가 나오면,
네.
신형들이.
네.
어, 이렇게, 어, 인플루언서들한테 한번 타보라고 일주일씩 보내주시기도 하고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서
와.
어,
타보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네.
어, 맞아요. 저는 타고 있어요, 한국 차를.
야. 그, 아, 정말 제가 또
예.
음.
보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야 조금 어, 어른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부끄러워지더라고요.
음. 이 자동차에 관련된 게 그 저는 중간에 가스를 한번 넣었지만 저희 와이프 차 같은 경우에서는 before 코로나, 코로나 전에 가스를 한번 넣고 아직도 가스를 안 넣었어요.
네?
아,
예.
어머, 어머.
그렇지.
안 그래도 소형차긴 하지만 가스를 잘 안 먹,
지금 마켓을
이야,
예, 예.
나오신 김에 보고 들어가시나 봐요?
이제 이제 뭐 제 차가 뒤에 있으니까 제 차로 많이 가고 가끔 와이프가 이제 어, 운전을 했는데
어,
좋겠다. 네.
오, 오, 가스를 <laughs> 아직도 안 넣었어요.
부러워. 진짜 이분 정말 부러워. 요즘 가스값이 많이
많이
예, 많이
내렸거든요.
내렸죠.
내렸어요.
예, 그나마 그래서 저는 좀 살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자, 사 위 알아볼게요.
네, 사 위는 여행.
아하,
여행.
아, 십 퍼센트의
여행을 줄이고 싶다.
음.
분들이 여행을 찍어주셨는데요.
예.
아, 어, 저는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그쵸, 좀 두렵죠. 이제 외국 가는 게 좀 두려워지고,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음.
예.
네.
그래서 한국 사는 분들은 여행을 미국 사는 사람보다 더 많이 하지 않나 그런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예, 왜냐하면
한국 분들 많이 가요. 예.
근데 벌, 벌써
동남아 굉장히 싸고,
음.
공항에 사람이 굉장히 많던데요.
<laughs> 어,
음.
네.
그리고 이제 미국 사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여행 가면은 첫 번째 나라, 한국이잖아요. 우리는 한국을 가야지 막, 어, 어디 돈 있다고 그래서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이제 부모님 계시거나 그럴 가족이 있으면 꼭 한국을 가게 되는데 이제, 어, 그나마 미국 내에서도 움직이기가 좀 요즘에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친구들 보고. 네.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고 그래서 많은
음, 맞아요. 그래서 그렇군요.
음.
분들이 백신과 치료제가 나올 때까지는 조금, 어, 자제를 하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맞습니다. 예.
네.
코로나 사태가 끝나더라도 나는 이거의 지출을 줄이겠습니다. 삼 위고, 여러분은 어떤 지출을 줄이고 싶으세요? 자, 삼 위는 어떤 거예요?
네, 삼 위는 이제 제가 보기를 만들다가 다섯 개밖에 못 만들어서 여러 가지를 조금 묶어봤어요.
네.
옷, 가방, 신발 쪽입니다.
아하. 뭐 패션이네요.
네, 패션 쪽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분이 나는 이거는 이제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다.
음.
그러는데 저는
음.
오.
뭐 그 전에도 거의 딸들이 저한테 물려주는 옷을 입고 근근히 지내고 있었기 때문에 <laughs>
<laughs> 아니, 딸들이 물려주는 옷을 입으세요?
아, 애들은 자꾸 이렇게 옷을 사고 싶잖아요.
예.
그 나이대가 십 대, 이십 대는.
아, 어허.
근데 이거 한 일 년 입어봤는데 내 스타일이 아니야. 이런 것도 주고요.
네.
내가 살이 쪘어. 엄마는 그대로야? 그럼 엄마한테 주기도 하고.
그게 좋구나, 딸들은.
좋구나? 근데 저 스타일은 아니야.
예, 부러워요. 그래서
아, 그래요?
<laughs> 근데 내, 내 스타일은 어쩌고.
<laughs> 아, 엄마도 엄마 스타일이 있는데.
어우, 저는 부러워요. 음.
<laughs> 그래서 뭐 어, 원래 옷에 대해서 우리는 별로 이렇게 돈을 안 쓰잖아요.
어허. 네.
캘리포니아 계시면 드라이 클리닝 하는 옷 그렇게 많이 안 사고 이제 면으로 빨아 입는 옷 살다 보면 그렇게 많이 지출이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이제 앞으로는 더 많이 사람들이 뭐 옷이 이렇게 보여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패션 트렌드를 꼭 쫓- 쫓아가야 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나의 생활, 어, 나를 그냥 간단하게 나타내주면 좋지 않을까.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어, 줄이시겠다고 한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저도 이, 이 기간 동안 당연히 옷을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있는 걸로만 이렇게 입었는데, 어? 눈에 안 보이던 것들이 이제 하나씩 나오는 거예요. 어, 요것도 입을 수 있겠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 같아도 이게 끝나더라도 당장은 막 살 필요가 없이 있는 거 그냥 <laughs> 돌려 입- 입어도 되지 않을까.
음.
저는 지금 당장 필요해요.
예.
이게 아마 저 같은 분들이 아마 계, 있, 있으리라 했는데, 저는 그래도 잠깐 이제 두 시간 일, 일이라도 하고 가지만
옷이?
음흠.
집에 가면은 이제 식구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뭘 만들어서 먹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예전보다 살이
<laughs> 어.
살이 쪄서.
옷이 안 맞는 거예요.
아, 어, 옷이 안 맞아서.
안 맞아서
안 맞아.
음.
내가 살을 빼야지 생각을 했는데 안 빠져요. <laughs> 그래서
그럼, 그러면
더 좋은 방법이 있는 거야.
일단은,
사야지. 예.
옷을 사버려.
일단은 내가 사야 돼요, 옷을.
네네.
외출을 해야 되니까. 근데 살 곳이 없는 거예요.
아, 사실은 또 반대의 급부가 있네요. 확진자가 되신 분들은 어, 한
네. 아마
음.
사이즈 큰 옷을 사야 된다고 그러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네.
네, 저는, 어, 빨리 좀 <laughs> 열었으면 좋겠어요.
음. 지금은 아직도 그 리테일 샵은 들어갈 수는 없지만 뭐 픽업 같은 거는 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제부터는.
네. 그리고 젊은 층은 솔직히 지금 이런 시기에 할 게 없기 때문에 온라인 쇼핑을 꽤 많이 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많이 하죠.
게다가 리턴이 미국은 이제 자유롭게 되기 때문에 리턴 사유가 어, 나 안 맞아.
네.
어머, 어, 나 마음에 안 드네.
음.
뭐 이런 식의 리턴 사유도 가-, 가능하거든요.
부모님들은 그거 되게, 야, 이거 리턴 받아준대. 막 걱정 많이 하시거든요. 야, shipping비 내는 거 아니야?
애들은 너무 쉽게 쇼핑하고 너무 쉽게 리턴해요, 솔직히.
아, 그런 세대군요.
네네.
네. 자, 그렇다면 이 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위는 뷰티, 화장품, 헤어, 네일 이런 것들이 이십구 퍼센트를 차지했어요.
아,
음, 맞아요.
네.
여성분들 그 마스크 껴갖고 화장 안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예, 저도 오늘 나오면서 어, 요즘 뭘 가리개를 하고 나와야 되나 이제 그렇게 하다가 아유 뭘 해, 그럼 마스크에 다 묻어가지고 마스크 버리는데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면서 이제 생얼로 또 <laughs>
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 화장품 소비가 많이 줄었어요. 그건 분명해요.
네, 예. 화장품이 하-, 역시 이제 마스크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요. 또 나오지 않으니까 누구한테 보여주지 않는 그런 부분도 있고, 저는, 어, 일주일에 한두 번 아주 풀 메이크업을 하는 날은 이제 화장품 리뷰를 하는 날, 그런
그렇지. 네.
아,
날은 풀
음,
네.
메이크업을 합니다.
그렇죠.
유튜브 촬영할 때.
예.
유튜브 촬영할 때니까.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날은 제가 LA아줌마 채널에서 라이브를 했는데 어떤 분이, 어, 옆구리를 쿡 찌르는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네.
아, 매너 화장 좀 하시지. <laughs> 내가 너무 화장을 안 하다 보니까 라이브도 화장 안 하고 그냥 켰던 거예요.
아,
근데 그분들, 아니 이 사람은 이렇게 생얼로 화장을 해.
아. 아, 그런 댓글도 막 써요?
그래서 아, 네, 그래서 아, 네, 그럼 다음부터는 좀 화장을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러기도 했어요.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제 저는 머리가 길어서 그렇지만 남자분들은 어떻게 하고 다니시나 몰라요.
아하, 맞아요. 네. 음,
꽁지머리 묶으실 건가요?
그, 그러니까요. 아니, 그래서 저도, 네네, 그 집에서 일단 해결을 한번 한 거예요.
<laughs> 미용실을 못 가셔가지고.
자, 티가 안 나지만, 그 바리깡을 사서 좀 해봤는데, 아, 어, 한 번, 한두 번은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세 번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어, 어, 그래.
왜냐면은 뭐, 남자분들 뭐 숱도 좀 쳐야 되고, 길이도 뭐 맞춰야 되는데, 음,
음, 그럼요. 네, 그래서 염색, 파마 뭐 이런 것들 조금 줄이는 방법으로 또 네일 그런 것도 집에서 셀프 네일 심심하니까 사실 집에서 하면 재밌긴 하거든요.
셀프 네일.
그래서 셀프 네일 하고 그다음에 속눈썹 붙이는 거 조금 이제 줄이겠다고 하는데 이제 저부터라도 미용실 언제 여는지 친한 <laughs> 언니한테 카톡 해가지고 언제 열어요?
네네. <laughs> 맞아요.
언제 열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 설문조사가 이렇지 우리가 꼭 이렇게 따라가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네. 아, 뭐 이거 말고도 아직 일 위는 발표 안 했지만 저는 이제 궁금해요.
네네.
여러분은 어떠한 이 지금 나와 있지 않은 문항 중에서 좀 어떤 거를 줄이고 싶으신지 좀 카톡으로 좀 보내주시면 같이 의견을 한번 나눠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자, 일 위는 뭘까요?
네.
빰빠밤. 네, 일 위는요.
네.
외식하고 술. 이 삼십사 퍼센트의 분들이 지금도 잘 먹고 있고 살도
아,
네.
찌고 있고 <laughs> 맛있는 거 많이 해 먹고 있고, 물론 그거를 해대는 여자들은 참 좀 약간 힘든 부분이
네.
그렇죠.
있긴 하지만 저는 반면 굉장히 요리를 안 하고 좀 힘들어하고 저 취미로 요리를 하진 않아요.
네.
어, 김치를 담가본 적도 없고요.
아, 그래요?
제 그, 어, 갈비찜 같은 건 너무 어려워서 한 인생에 세 번 정도 해봤나요?
음.
<laughs> 그런 정도로 요리를 즐기지 않는데 이제 어쩔 수가 없으니까 어, 요즘 앱도 많이 나와 있고요.
<laughs>
또
음.
맞아요.
요리하시는 유튜버들 엄청 뜨셨습니다.
네.
근데 그걸 보고 있으면 왠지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다음번에 마트를 갔을 때 꼭 그거를 이제 사야지.
맞아요.
그래서 사다가 해줬는데 가족들이 음? 이거 너무 맛있는데 할 때 그 보람. 그래서 제가 두 번까지 시도한 게 있어요.
어허.
세 번째도 할 것 같아요. 어, 새우를 사다가 등 따고 배 따는 그 과정이 좀 어렵지.
네네.
거기에 이제 뭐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거 빼야 돼요.
나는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 <laughs> 그래서 그걸 다 딴 다음에 하와이안 슈림프라는 거.
네네.
그 칠리 소스가 만들기 어려워서 그런데 그거 이제 다 비밀 아닙니다.
음.
다 널려져 있는 레시피이기 때문에 그거를 해가지고 쑥쑥쑥쑥 버터에다가 새우를 볶아서 그런 재료들을 넣어가지고 만드니까 가족들이 너무 맛있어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네. 아유, 새우 맛있죠.
그럼요. 그, 그 칠리 소스
음.
음.
그, 그, 그 나라 시- 마켓에 가면은 맛있는 거 많이 팔아요.
그렇죠. 그리고 저도 이번에 뭐 많이
<laughs>
네.
느꼈던 게, 뭐 예전에는, 아, 뭐 먹고 싶은 게 있으면은 가서 이제 그 잘하는 식당에 찾아가서 먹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 이거 혹시 재료 파나 해서 찾아봐가지고 마켓에서
네.
네.
구입해서 유튜브 따라, 따라서 이렇게 해보니까 얼추 맛이 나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리고 다 먹고 나서도, 야, 배에 들어가니까 똑같다.
음.
밖에서. <laughs> 아, 물론 이제 식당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죄송스러운 이야기지만, 밖에 들어, 그 나가서 쓰는 돈이 이 재료값이랑 비교하니까 너무나 절약되고 좋은 거예요.
네. 예. 음.
아우, 좋으신 분이다.
음.
<laughs>
남편분이, 윤태 씨 같은 남편분은 뭘 해도 다 맛있다고 하실 분이에요.
아니, 뭐 혼자서 요리도 쑥쑥쑥쑥 하시는 거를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봤어요.
그러니까. 아, 그래요?
네.
아, 그런 것도 나와요?
그게 골뱅이 소면이 아니라 북어하고 불거를 골뱅이 같이 해가지고 그 옆에 어, 면을 또 삶아서 딱 해가지고 드시더라고요.
<laughs> 오, 맞아, 맞아요. 소면, 어. 네.
어머, 그런 걸 어디서
맥주랑.
아니, 인스타그램 하면 다
보셨어요?
인스타그램!
그런 게
나와요.
<laughs> 인스타그램!
있어요. 네, 저는 못 봤어.
김은주 씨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인스타에서 봤는데.
우리 약 올려요, 계속.
그러면, 뭐, 김은주 씨가 아마 저랑 그 소피아 씨랑 이렇게 카톡 주고받는 줄 아실 거예요.
약 올리면 분명히 할 것이야.
그게 아니고 인스타그램
<laughs> 네. 아,
인스타.
하면은 예, 다
네.
어,
나옵니다.
우리 나리님은, 네, 저는 빵 사는 거는 좀 줄일 것 같아요. 요즘
어, 그래요?
음, 아,
집에서 있다 보니까 호박빵도 만들어 먹고 있어요.
빵을
와!
와.
집에서요? 오, 괜찮은 취미인데요.
와! 야, 호박빵 맛있겠는데요? 이거 집에서 만들어
음.
음,
먹으면은?
저희 딸들 제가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어디서 배웠는지 베이킹을 합니다.
네. 아, 그 또 보고서는 하는군요.
예, 바나나
딸들이.
네.
초콜릿 브레드를 이렇게 bake를 해가지고 그다음에
음.
음.
쿠키도 만들고요. 그래서 내가 어, 엄마한테 안 배워도 저런 거를 하는구나 <laughs> 알았어요.
음, 그렇다.
<laughs>
와, 우리 나리님 솜씨가 좋으신데요. 저는 반대로 빨리, 어, 코로나 끝나갖고 그 많은 분들이랑 같이 식사도
네.
맞아요.
하고 이렇게 좀 모임도 갖고 저는 굉장히 바쁘게 다닐 거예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저는 못한 거 다 할 거예요.
예.
애들아 시켜 먹어라 집에서 막 이러면서.
네, 아유 뭐 그, 그 그들도 나가서 하라 그러고 왜냐면은 진짜 저는 이번에 느꼈어요.
<laughs> 그래.
와, 하고 싶은 거 해야 되겠다.
네.
어허.
그럼요.
이거 괜히 참았다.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야 되고 같이 맛있는 거 먹는 게 즐거움이잖아요.
네. 음, 맞아요.
네.
저는 보고 싶은 사람 제가 찾아가서라도 볼 거고요.
음.
어, 그럴 거예요.
네.
음.
<laughs> 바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은 아마도 이제 회식 문화를 좀 줄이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많이 참고 계셨는데 아마 이제 또 이렇게 풀어지면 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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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이제 더 많이 드실 거는 같고, 미국에서는 의외로 어, 술 판매가 많이 늘었대요.
음, 그렇죠. 음,
온라인으로.
집에서
집에서.
집에서들 많이
마시려고.
네,
마셔서.
네네.
네, 네.
그래서 밖에서 안 마셔도 집에서 마실 수 있다. 이제 뭐 이런 걸로 일 위로 외식과 술을 많이 줄이겠다고 얘기하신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아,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술.
음.
네.
음,
어, 우리 아들, 어머. 우리 소피아님은 따님인데, 스티브님은 우리 아들이요.
네.
어, 바나나 브레드라고 작은 아들이 베이킹해서 만들어주더라고요.
야, 멋지다.
어.
부럽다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집에서 어, 나도 몰랐던 나의 재능, 숨은
<laughs>
그렇죠.
재능을 좀 찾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렇죠. 어.
요리라든지 이런 베이킹. 좋습니다. 자, 이렇게 그렇다면은 저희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참 이게 오늘 날짜가 딱 엘에이에서도 어, 이제 오픈한 비즈니스들이 하나둘씩 늘고 있어서 조만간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텐데 예전과는 좀 다른 모습으로 우리가 좀 돌아갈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줄이고 있었던 거를 염두를 해 두시면서 이제 소비와 지출의 밸런스를 맞추시는 게 좋을 것
네. 음,
네, 네.
같고요. 또 앞으로도 종종 이런 설문조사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내용이 있으시면 저한테
네.
네.
인스타그램 또는 어, 유튜브 비디오에 댓글로 알려주세요.
와, 정말 어디도 요즘 설문조사하기 참 힘든데 큰일 하셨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한번 저희가 그 유튜브 어떻게 하면은 우리 LA아줌마 유튜브를 볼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아, 유튜브 검색창에 엘에이 아줌마라고만 검색하시면은 소피아 씨 채널이 나옵니다. 어, 정말 많은 영상들이 있고 구독자도 많고 엘에이에서 정말 잘 나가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아, 그럴까요?
<laughs> 아우, 아유, 어딜 나가요? <laughs> 제가 어디를 잘
네네네네.
어딜
그 뭐,
나, 어딜 잘 나간다 그러세요?
나가요? <laughs> 네.
그렇죠. 아, 요, 요즘은 나가면 안 되죠.
지금 집콕하고 있는데. <laughs> 네네네.
네.
예, 뭐 잘하고 계시는 유튜버입니다. 네. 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어, 다음 주에 또 재밌는 주, 주제로 이야기 수다 한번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 금요일에 뵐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라디오 함께하고 계십니다.
바닷물 강정이 안정환의 치킨 선수 새롭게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태어났습니다.
이거 깜짝.